카탈루냐 광장.
여기가 까탈루냐 광장입니다. 공사하느라 여기 다 쳐져 있어가지고, 근데 비둘기가 엄청 많아요. 이쪽은 없는데 그 반대편 쪽에 가면은 비둘기가 너무 많아서 징그럽습니다.
<laughs> 아, 브리핑은 해야지. 그래도 할 건 해야지. 아, 설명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 짧아. 카탈루냐 광장. 바르셀로나 시내의 중심으로 광장 주변에는 백화점과 사무실, 은행, 상점들이 들어서 있다. 광장에서 엘코르테 잉글레스 백화점 방향으로 지하에 인포메이션의 입구가 있으니 필요한 여행 정보가 있다면 들려보자. 카탈루냐 광장 남쪽으로는 람블라스 거리가 이어진다.
저희가 그 인포메이션을 갔다 왔는데요.
아.
거의 한 사십오 분에서 한 시간 정도 걸려서 겨우 몬세라트 티켓을 샀습니다. 거기서 tax, tax refund 받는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관광사무소에서 왜 tax refund을 하는지. 에, 애기가 잡고 싶은가 봐. 손 뻗네. 아무튼 안 좋습니다. 뭐 사람들은 되게 친절한데 막 어떤 외국인이 막 우리 한 시간 기다렸다고 막 승질냈어요.
내 승질 낼만 해.
음,
너무 여유 있게 자기네들만. 사람은 더 많은데.
음, 음. Tax refund.
아, 못했습니다.
날씨가 근데 좀, 날씨가 좀,
어, 되게 꾸벅꾸벅했어.
어, 거의 지하에 잠깐 갔다 있는 동안에. 저희는 람블, 뭐라?
람브라스 거리.
람블라스 거리로 갈 겁니다. 람블라스 많이 들어봤는데? 아무튼 거리에서 만나요.
시티은행은 없어요, 카탈루냐에.
아, 카탈루냐 광장 시티은행 다 사라졌습니다. 여기서 버스 타고 육 번이나 칠 번 타고서 가야 되는 그 무슨 광장에 있다고 가까운 안내소에서 알려줬습니다.
훨씬 멀어요.
고로 저희는 현금이 없습니다. 저희 모자 하나 쓰려가지고 뭐라도 해야 되겠어요.
응?
붓글씨라도 써야지 뭐. 붓은 어디서 구하죠?
갑니다.
이만 끊겠습니다. 아, 여기 비둘기 많은 것 좀 보여드릴게요. 저 안에 지금 비둘기가 현우자
그럼 저쪽으로 가. 저도 저기 갔는데.
광장에 대해 공사 때문인지 저희 다 막아놔갖고 흉합니다.
추워졌어.
음, 좋아 좋아.
그지?
날씨가 좀 살살한 게 좋아. 엄마는 바람 못한다? 장모님도 못하실걸?
뭐래?
쌀쌀하단 말.
쌀쌀.
살살해.
<laughs>
날씨가 너무 살살해. 쌀쌀해. 저 비둘기 좀 보세요.
여기 위험한 사람도 많다는.
장난 아닙니다. 이상입니다. 짠.